오케이.
아 한참 걸려. 여덟 장이니까.
이거 가위바위보. 공부상들. 사랑해, 강댕이 사랑해, 강댕이.
밸런스 맞춰야 되나요?
이 여자들 여, 이 여자들 여. 귀여운 여자들. 뭐야? 아니 근데 너무 크지 않아?
아 흔들어야 돼. 일단 진짜 흔들어.
찍고 있다. 귀여워. <laughs> 끝. 끝. 안 나오는데.
벗으세요. 겉옷 벗으세요. 어디가 뭐요?
어디가 아니 그냥 벽이 노란색이라서 찍는 거야.
우리 가사.
얼굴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반지는 가리고 될 거잖아 어차피.
그때 찍은 거 5분짜리야 영상.
오.
여기서 여기 들어와서 아 이거 언제 찍어 이러면서 한 거 5분짜리야 영상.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자른 거예요.
대박이다. 우와.
가요요.
대박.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키 큰 사람 뒤로 갔어. 키 큰 사람.
네.
키 큰 사람 뒤로.
큰 거? 큰 거 찍어야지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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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귀여워.
아니 이게 왜 이래?
아 욕, 욕, 아 근데 아니 우리 큰 거 찍어야 돼.
근데 내 컷 해야 돼.
큰 거 찍어야 돼. 왜?
혁이 내 컷 때문에.
그거 아니야? 옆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걸로?
응.
가로로 해야 커. 아 오케이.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응. 색상 이게 다야?
어 뭐야? 색상?
오케이.
그냥 흰색 노란색이 남색하자.
음, 남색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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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밖에 없다고.
언니.
들어줘 언니. 언니.
언니. 어 잠깐만 몇 장 했어?
네 장 아까 네 장 했어.
네 장이었어.
이전 이전.
아, 네 장.
다시 다시.
여덟 장?
여덟 아니야.
여덟 장까지밖에 안 돼?
우리 열 장이어야 되는데.
헐. 여덟 장까지밖에 안 돼? 그럼 여덟 가져도 돼.
난 아, 어, 오케이.
난 세로 가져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덟 장 하자. 일단 여덟 장 하자.
나 몰라.
기억이 안 나.
어, 할 거야.
귀여워. 와 이걸 기억해?
뭐야?
이걸 기억한다고?
이걸 트위터에 올라왔어. 볼콕 하실게요.
다음에 볼건가요? 아.
볼콕입니다. 눈도 감아야 돼. 마지막이 곰. 어, 곰돌이 귀. 곰돌이가 나올 수 있어.
곰돌이네. 아, 좀만 올려도 돼, 거기야.
어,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숨만 넣으면 돼. 숨만 넣으면 돼. 숨만 넣으면 돼. 아니. 아니, 너무 웃겼어. 한 번 더 하실게요.
아, 네.
어, 아, 볼.
뭐야? 귀엽다.
근데 우리 다 노란 맞춰 입고 왔네.
아, 힘들어.
응.
귀엽다.
다 당연히 노란 옷 입었지.
마지막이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힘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어, 저희가 고를게요.
아니 골라야 되는데 언니들 어디 가요?
아 미안해. 이게 그나마 다 나왔나?
알아서 다들 잘 고르겠지?
이게 나왔지 않아?
여기 언니 잘려가지고.
어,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아 이게 이게 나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다 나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하트.
잘리면 더 좋아.
아, 하트.
어, 하트, 하트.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게 다 나왔다.
어, 이게 나은 것 같아.
어.
그다음에 코, 볼코.
이거랑 이거.
야랑, 야랑. 다 눈 뜬 걸로 갈까? 아 근데 여기 잘렸어.
근데 중간에 눈 감으라 해서
어, 이게
어, 이거, 어.
감았어.
감은 게 귀여워.
귀여워. 눈 감은 거 귀여워.
어 맞아.
야랑, 야랑.
혁이가 감지 않았어?
이거 해야 돼.
응, 혁이 감았어.
이거 혁이가 감았어.
이거 안 나왔어. 여기 두 명. 이거래, 이거래. 두 명이 안 나왔어.
그렇대.
곰돌이가 둘 다. 어 곰돌이 귀가
근데 없어졌어.
고생하셨어요.
너무 힘듭니다. 나와라. 잠깐 바람 피기. 아 근데 첫 만남 해줘서 너무 좋았어.
그리고 마지막 거.
아 나 첫 만남 해줄 줄 몰랐어. 첫 만남 진짜 좋아하는데.
어.
상큼하다. 데뷔해라. 신이 나자.
아, 한참 걸려.
여덟 장이니까.
아, 얘 하나씩 뽑아.
이 정도면 혁이 와서 받아가도 되겠다.
가는 길에 들러. 창문만 내려, 정해줄게.
아, 근데 한 장 혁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뭐 다들 QR만 있으면 된다고 뭐.
아. 그 10명인가 지금? 9명인가?
아홉 명.
그냥 근데 나 편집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혁아 편집 개껴요.
귀여워.
일단 한 장은 혁이
나도 줘.
안 뽑아도 돼. 어, 가위바위보 하자. 어, 그래.
어?
혁이가 가위바위보 하자. 빨리 찍어야지.
아 누가 누가 이긴 사람이야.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예쁘게.
편지랑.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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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언니 싫어한다.
아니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어.
어머 어떡해.
어, 어떡해. 아, 내가 보여도 돼요.
언니. 언니.
아, 내가 보낼게, 보낼게.
그 편지랑 같이.
언니 편지와 같이 현금으로
아, 내가 보여도
괜찮은 거 맞아요?
현금으로 보내주시면.
괜찮은 거 맞아요?
회사 작성 회사에서 작성 이제.
애들 낮잠 시간에.
아니 TMI 이렇게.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찍었어?
네.
잘했어요. 주당가 아파요. 주당가.
정말 오랜만이네.
잠시만.
기분 좋지 않아요? 나 너무 좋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신분증 검사야?
와 로고만 바꿔.
언니 올려? 지금 올려?
아니 프리뷰만.
멋지다. 나 그 낙공도 올렸길래 RT했는데.
어, 알았어. 근데 나도 거의 약간 그냥 출석 체크하듯이 해가지고.
와, 예약해 지금. 뭘?
오늘 한상혁 하시면 돼요.
검사는. 저 사이에 내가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왜 안 나와? 차가 나와!
이런 식으로 쓰이다니.
차가 나와!
조심 조심.
취하지 않았어요.
먹기 전입니다.
배고픕니다.
코카 안 꺼냈어.
아, 진짜? 나도 안 꺼냈어.
네.
포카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니 이렇게.
어디? 여기다 뭔가?
응 여기.
와, 육수에 미쳤다.
와, 한상혁으로.
어, 이걸로 보수하는 거야? 많아서?
하나 더 할까?
어 붙었어. 아니야 붙었어 붙었어.
미치겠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그치, 괜찮지? 한상혁, 한상혁 테이블 붙이기.
됐어 됐어.
보수 많이.
완성.
완성!
완성. 한번 흔들어.
됐어요.
최종
나 이거 하나 넣을까?
오늘
제대로 밥을 먹은 적이 없어서.
진짜 언니? 진짜? 그러면 국물류도 시킬까?
아, 아, 세트 메뉴도 있어.
아, 아, 오, 괜찮은데?
어. 아니, 저 밥인가?
김부각 뭐야?
매운 갈비찜, 닭볶음탕 이런 거는 육회랑 더 있네.
갈비찜?
아, 더 있다.
아, 밑에 있다. 어, 이거, 이, 이거는, 이, 어, 감자채전 생각보면 이쪽? 어, 감자채 떡볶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어, 괜찮은 것, 같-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걸로 어, 이걸로 하자, 그러면. 그래, 그거. 아니야. 저기도 안 고르는데?
아니야, 저기도 고르.
어, 세트 골라도 될것 같아.
아, 세트! 아니, 세트 골라. 세트 괜찮아.
세트 메뉴 저희 세트 팔 하려고요.
팔. 8번이 구성이 괜찮아.
뭐, 뭐, 뭐,
귀여워.
이거
이거 왜 안 하지?
어, 잘 보인다.
근데 영상에 거의 80%가 귀여워하고 있어.
다시 다시.
시작 찍은 거야?
아니 나 혁이 올라가면 나 싶어가지고. 맞아 맞아. 무조건. 아니야
아, 주종 공개 들어갑니다.
아, 이거 없어서?
급기야 한상혁을 섭외.
안녕하나 한상혁.
어, 라이트 필요해요?
아니야.
여기 이거 보고 약간 집 이름 아니야?
에이, 아니야.
에이 아니야.
이거
진짜로?
헐.
나 그럼 상처받아.
찍어주지 않을까?
난 지금 보낸 거 받을게.
아 공유해주세요.
나도 나도 올릴 거 아니야?
우리 인생 편하게 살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오케이. 아, 귀여워.
어, 얘는 안 보여.
귀여워. 됐어요.
모니카 뭐야?
이걸 저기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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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귀여워.
들고만 가면 돼.
그냥
들고만 가지 말고 들고만 가라고.
마법 레전드. 누가 봐도 뒷풀이.
보부상들.
여기 거기 계신 언니 셀카 들어가요.
생술 먹어?
사랑의 강냉이 드릴까요?
사랑해.
강냉이 사랑해 강냉이 강냉이.
사랑해. 이거예요? 저 취하지 않았어요.
곰돌이 행운을 빌어줘. 내가 네가 빌어줄까?
됐어? 됐어? 하지만 이거 찍어요.
그렇네. 줌이라는 기능이 내가 순간 이렇게 깨일까봐 깨일까봐 깨일까봐.
야.
치즈 같은 거 대박.
데일까봐 데일까봐. 아니 화질 저하 될까봐.
언니, 언니 good 하면서 손 두 개야.
데일까봐.
너 뭐해?
아, 쟤 뭐야?
너가 우리를 위해 가리침을 쳐주는 거야?
아니, 비켜라 이거지. 비켜라 이거지. 귀여워. 아니, 아니 하트도 파란색 썼어.
어.
보여주세요. 아니, 안, 안 보여주네. 트위터 보여주세요.
훌쩍대.
아니, 보여주세요 하길래 옆구리 보여주세요. 옆구리. 옆구리 보여주세요. 혁이 옆구리 보여주세요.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어때?
빼꼼, 빼꼼. 어, 뭐야? 여기도 있어요. 빼꼼.
뭐?
이 여자들, 이 여자들, 이 여자들, 이 여자들 옆, 이 여자들 옆구리 뭐야?
뭐야? 같이 찍어줘. 네, 아홉 명이요.
아홉 명이요. 혁아 새벽 2시야. 살려줘. 졸려.
살려줘.
혁아 살려줘.
혁아 살려줘.
혁아 택시 타고 와서 데려다줘.
혁아 창원까지 데려다줘. 데이트 데이트.
창원, 창원은 5시간이잖아요.
빨리 가면 내 시간이에요.
아, 근데 이 시간에 가면 3시간 반 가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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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치? 3시간 반 데이트.
아, 근데 한 시 차는 이미 떠나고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 한 시 차, 한 시 차라서 떠나고 없고 이제 다섯 시 차를 타고 가요.
지금 2시야.
그거 타고
내가 막 차도 있고 운전도 시켜주, 운전 태워주고 집에서 헤어주고.
집에서 왜 재워줘?
아, 닭이 많아요. 한옥집에서 재워줘. 곰돌 틀어줘.
우와, 우와 좋다.
아침마다 아침마다 닭이 울어서 깨워줘.
에어비앤비. 뚱이 비앤비. 어때? 뚱이 비앤비. 아 졸려. 여기 이거에 머리 맞았어요.
제가 구해줬어요.
가입시도 가입시도. 아, 다 여기 우와. 가자. 아 피곤해.